차 진짜 좋아요. 아무 문제 없습니다. 능력이 됐다면 제가 탈 수 있었겠죠. 그렇지만 아직 열심히 일을 해야 할 때이기 때문에 이 차는 남겨두는 걸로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2010년부터 오늘까지 중고차 매매를 하고 있는 카베뉴TV의 김주훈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저와 이 영상들을 좀 기억을 해주세요. 오늘 이제 제가 알아볼 차량은 BMW X7 차량입니다. 저희가 이것저것 다 매입하지만 결국에 미쳐가지고 이런 차량을 매입했다는 말이죠. 가격이 엄청 비싼 차라서 팔기가 쉽지가 않았어요. 보통 이런 차량 같은 경우에는 판매 기간을 조금 잡고 매입을 하긴 하는데 이제 쉽게 판매되는 차는 아니니까 제가 볼 때는 그래도 더 빨리 팔아야 될 것 같아서 이 영상을 찍는데요. 처음 가지고 올 때는 수출이 막바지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수출을 내보내 보려고 매입을 했다가 내수로 돌려야 되는데 내수 시세랑 수출 시세랑 차이가 엄청 많이 나요. 그래가지고 내수도 대비해서 매입을 했지만 그래도 더 빠르게 팔기 위해서는 가격을 많이 내려가지고 메리트 있는 가격으로 판매를 해야 구독자님들도 약간 인정을 하기 때문에 이 차량을 오늘 한번 찍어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2019년부터 나온 X7 차량입니다. 이제 디젤 차량이고요. 스포츠, M 스포츠 모델만 따로 알아보는 겁니다. 이 M 스포츠만 6인승이에요. 그리고 제가 처음에 매입할 당시에는 20년식에서부터 21년식까지는 수출 단가가 1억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와, 이렇게 팔리면 정말 좋겠다 싶어서 매입을 했는데 제가 매입을 한 다음에 수출이 끊기는 저주에 걸리게 된 거죠. 그래서 지금 굉장히 고달픕니다. 이거 빨리 팔아야 되는데 X7 가격부터 알아보자고요. 가장 최저가 가격은 7,690만원입니다. 여기 보시면 12만 킬로의 최저가, 카매니저 기준이에요. 뭐 큰 문제는 없을 것 같고 완전 무사고에 완풀이랍니다. 이거 뭐 거의 완풀이죠. 옵션 빠지는 거 없습니다. 제가 이렇게 쭉쭉 보다 보면 7,750에 87,000 요러면 또 60만원 차이 나니까 사실 12만보다는 요 87,000이 더 가성비가 좋다는 거예요. 보시면 나머지 다 9만입니다. 87,000이 조금 가격이 낮은 편이네요. 그래서 요 매물도 가격이 나쁘지 않은 겁니다. 보시면 사고부터 볼까요? 문교환 하나 있네요. 내수 돌리기에는 요런 거 별거 아닙니다. 그리고 엔진, 원동기 변속기 작동 상태 공회전 전부 양호하고요. 나머지도 올 양호인 올 양호 차량에 뭐 쿼터 패널 도장, 트렁크 lid, 하단 탈부착. 하단이라는 거는 이게 또 이렇게 위아래로 두 개로 움직인단 말이죠. 요거를 탈부착했다는 얘기네요. 뭐 별거 아니겠죠? 가격이 저렴한 이유는 보험 이력이 조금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가격이 저렴한 것 같은데 찾아보지는 않았어요. 나중에 우리 구독자님들이 87,000에 7,750짜리가 마음에 들고 찾아보고 싶으시다고 하시면 제가 봐드리고 수수료 없이 진행해드릴 수 있습니다. 요것도 괜찮은 것 같다. 그리고 나머지 9만 7,800 사이에 있는 매물들은 일반적인 시세인 거라는 거죠. 그리고 11만에 퍼스트 에디션 7,899, 7,900 정도 되는 매물인데요. 퍼스트 에디션이라서 아마 뭐가 다를 거예요. 근데 굳이 궁금하지 않습니다.
요거는 제가 나중에 매입하면 그때 설명드릴게요. 그래서 요거 퍼스트 에디션의 이점을 잘 알고 요걸 구매하시고 싶은 분들도 제가 수수료 없이 진행해드릴 수 있습니다. 요 가격에 부대 비용만 받을 거예요. 수수료 없습니다. 또 보시면 여기 8만짜리가 이제 또 나오죠. 근데 이 연식이 2019년식이에요. 아깝게 2020년식이었으니까 요게 이제 훨씬 더 가성비가 좋다고 볼 수 있죠. 요거 보험 이력 얼마 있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문의를 주시거나 오픈카톡을 주셔도 제가 알아보고 연락을 드릴게요. 뭐 본인이 알아보시려고 해도 충분히 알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는 건 전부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반박시 선생님들 말이 다 맞습니다. 이렇게 보시다 보면 이 뜬금없이 47,000이라는 매물이 나온단 말이죠. 이게 7,999예요. 그리고 이게 제 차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가성비가 좋다고 말씀드린 건 지금 제시되어 있는 차량들에 비해서 가격이 괜찮다라고 말씀드린 거고, 저도 초창기에 이제 수출을 보내보려고 이제 tax 포함 이렇게 해가지고 올려놨는데 수출이 안 나갔다라는 거죠. 평택에서 매입을 해가지고 쭉 운전을 하고 갖고 왔는데 차는 진짜 좋습니다. 나들이도 좀 이렇게 다니시고 이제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으시면 사실 이만한 차가 없습니다. 솔직히 저는 SUV 중에 X7이 제일 멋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걸 팔려고 입에 발린 말을 하는 게 아니라 밤에 불 들어올 때 요 라인 요게 딱 눌려가지고 다른 G바디들보다 훨씬 멋있단 말이죠. 저는 굉장히 좋아하는 차량입니다. 멋있다고 생각하는 차예요. 이렇게 보시면 요 크리스탈 기어봉 요런 거 뭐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 있고요. 저희 차 있으니까 남의 차에도 다 있을 겁니다. 풀 전자식 디지털 계기판 있고요. 약간 아쉬운 게 이제 시트가 브라운이 아니라는 거죠. 뒤에 이렇게 보시면 전부 다 모니터 있고요. 핸들도 M핸들 이렇게 있죠. 그리고 뭐 휠도 깨끗하고 전체적으로 막 내가 새 차를 산다고 생각하고 보시면 퀄리티는 조금 부족할 수 있지만 제가 볼 때는 전체적으로 깨끗하고 좋았습니다. 이렇게 around view도 있고요. 여기 보시면 빌트인 캠도 이렇게 다 있죠. 그래서 차는 뭐 전체적으로 풀옵션이고 빼먹을 게 하나도 없다. 여기 보면 뒷좌석 공조기도 이렇게 있고요. 앞에 보나 마난데 키도 두 개 있는 거 이렇게 보이시고 통풍 열선 시트 다 있습니다. 차는 뭐 큰 뭐 문제 있는 게 없어요. 뭐 auto cruise ASCC도 작동 잘 되고 차가 아주 멀쩡하단 말이죠. 근데 이제 저희 차 같은 경우에 휀다, 본넷, 라지에이터 서포트, 휀다 이렇게 교환이 있기 때문에 저렴한 겁니다. 이것 때문에 수출이 안 나간 것 같기는 한데 차량 가격이 엄청 비싸니까 이럴 수 있나 저럴 수 있나라고 걱정하시겠지만 직접 타본 결과 아무 문제 없고요. 요만큼 가격이 반영됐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19년식 54,000이 8,250이에요. 요게 이제 색깔도 검정색 나쁘지는 않죠. 그렇지만 흰색이 더 인기 있다는 점. 요거는 이제 완전 무사고 요게 250만원 정도 차이가 나네요. 연식이랑 주행거리랑 보셨을 때 가격이 이 차도 저렴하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뭐 사고 없고 주행거리 짧은 거 원한다 싶으시면 한 250 더 주시고 요거 사시면 돼요. 요것도 8,250에 제가 수수료 없이 진행해 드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일반적으로 이제 저렴한 라인은 지나가고 조금 좋은 라인에 주행거리도 짧고 뭐든지 다 있을 것 같은 라인에 보시면 요 8천에서 금방 이제 8천짜리 차량들이 다 없어지고 금방 9천, 1억 왔다 갔다 한단 말이죠. 내수 시장에서는 저희 차량이 가격적으로 메리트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아요. 저희가 가격적으로 메리트 없는 것도 판매 안 하죠. 엔카 보시면 저희가 여기 엔카에는 7,980 이렇게 올려놨는데 구독자님들께도 낮은 가격, 항상 엔카나 KB차차차에 있는 가격으로 판매를 할 거고요. 저희 차 4.7만 20년식 앞삼박 7,950 일단 이렇게 맞춰드릴게요. 가격 괜찮다고 할 수 있습니다. 보시면 엔카에서도 83%고요. 매일 뭐 168명이 보고 계신데 연락은 이렇게 안 와요. 관심 고객은 40명 정도 있습니다. 가격이 나쁜 게 아니에요. 괜찮다고 보실 수 있죠. 저는 이제 저희 차가 가성비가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X7을 이제 구매하신다고 치면 판매 중이고요. 7,950 맞춰드릴게요. 7,950에 취득세는 7%입니다. 0.07 556만원, 556만원이고요. 수수료 없습니다. 제가 파는 차는 수수료 없어요. 매도비는 전국 공통 44만원, 성능보증료 328460, 토탈 들어가시는 비용은 8,583만원 정도 되십니다. 이렇게 하면 저희 X7 구매하시는 총 금액이고요. 아까 보셨던 차량들 중에서 어떤 차가 더 마음에 든다, 뭐 몇 년 몇만짜리였다, 내가 말한 거다, 그러면 제가 영상 돌려보고 그 차량 봐드릴 수도 있고 구매 대행해드릴 수 있으니까 문의 주시고요. 뭐 수수료 대형 유튜버들처럼 해드리진 못해도 돈을 좀 덜 받기 때문에 이런 거 보시면 이제 수수료 뭐 한 수수료 추가적으로 들어가는 게 내 차 아닐 때 150에서 100 정도 더 받고 거기에 뭐 이것저것 하면 또 돈이 많이 들어가겠죠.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저희 차 구매하시면 가격도 나쁘지 않고 차는 좋기 때문에 제가 또 이렇게 한번 말씀드린 겁니다. 차 진짜 좋아요. 아무 문제 없습니다. 능력이 됐다면 제가 탈 수 있었겠죠. 그렇지만 아직 열심히 일을 해야 할 때이기 때문에 이 차는 남겨두는 걸로 하겠습니다. 능력 좋으신 구독자님이 계시면 한번 연락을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